안녕하세요. 안세진사교댄스 앱이 있습니다. 앱을 가입하시면은 되게 사교춤을 체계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요번에 보여드릴 거는 double reverse turn입니다. Double reverse turn은 여기서 reverse turn을 뽑아서 그대로 받아서 길게 그대로 이렇게 갖다 놓는 reverse turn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딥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이제 파트너하고 써주는 겁니다. 딥은 정면에서 보실까요? 정면에서 보시면 이건 이제 아무나 안 돼요. 우리 <laughs> 모델분만 됩니다. 이거는 솔직히 우리 모델분만 이렇게 됐을 때 이쪽으로 눕히고 이쪽으로 눕히고. 저도 힘드네. 처음 해본다. 아이씨, 저도 힘드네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감아서 뭐 쑥 들어서 묻어서 이렇게 한 바퀴. 저도 힘드네 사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보통 요걸 이제 보통 딥이라고 그래요. 아니면은 이제 더 하는 방법은 여기서 여자를 그대로 풀어서 여자 오는 거를 받아서 요렇게 잡아주고 다시 요번에는 이런 식으로 쳐서 오는 거 받아서 이렇게 다시 요번에는 왼손으로 이렇게 잡아서 다시 여자. 자, 정면에서 보시면 여기서 여자 오는 거 받아서 그대로 이렇게. 이런 건 이제 엔딩 칠 때, 요 정도까지 보셨으면 이제 안세진의 고급 부르스가 거의 서서히 막을 내리는 과정입니다. 이렇게 처음부터 여기까지 보시면 더 재밌는데 요거 보신 우연히 보신 분들은 처음부터 보면 재밌어요. 이렇게 이제 드디어 안세진의 부르스가 요 정도면 나올 거 다 나왔어요. 그래서 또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또 팁을 시키는 거는 자, 사건도 보여드렸죠. 여기서 여자를 이렇게 눕히고 다시 이렇게. 가장 유능한 남자는 이제 밤에 여자를 이렇게 정복하는 거래. 그래서 여자를 가장 잘 눕히는 분이 성공한 거랍니다. 그래서 나폴레옹도 세계를 정복했지만 그 나폴레옹 부인 이름이 뭐더라? 뭐 그 중국 식당 가면 조시핀이라는 뭐 상어 요리 샥시핀 요리가 상어가 와서 세계 3대 요리 중에 하나가 샥시핀이에요. 샥시핀 상어 지느러미 요리. 근데 나폴레옹 부인 이름이 조스핀이야. <laughs> 그 조스 영어잖아. 조스핀. 그래가지고 맨날 나폴레옹을 물어 뜯었나 봐. 그래가지고 나폴레옹도 <laughs> 여자를 못 눕혀서 실패했대요. 그래서 잘 성공한 사람은 <laughs> 여자를 잘 눕히는 사람. 저도 못 눕혀보고 있습니다. <laughs> 아직까지. 그래서 여자를 이렇게 눕히는 거를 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남자는 자고로 세계를 정복하는 사람보다는 나폴레옹보다는 여자를 잘 눕히자. 부르스도. 그래서 자, 루프는 뭐냐면요. 루프라는 것은 제가 이제 그냥 여자를 돌려요. 돌려서 남자가 들어가서 여자를 받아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뒤에서 보셔야 되겠다. 여자를 돌려서 들어가서 남자가 여자를 받아서 여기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쳐서 이번에는 슈. 아이고, 그게 우리가 안 맞았죠? 연습 안 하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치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를 돌려서 다시 남자가 돌아서 이렇게 치고 이렇게 보내는 거. 이렇게 해서 부르스 때 한번 음악에 맞춰서, 그러니까 제가 저대로 안 하셔도 돼요. 제가 이렇게 팁만 주는 거야. 포인트만. 포인트만 주면은 자기가 해야지. 그래서 이 낚시 방송 보니까요, 포인트를 잘 잡으면 물고기가 잘 잡힌대. 그러니까 양어장 주인이 고기 잘 잡히는 데는 뭐 해주진 않아. 그럼 재미없지. 뭐 계속 뭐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부모가 다 해주면은 뭔 재밌어. 그래도 이제 자기가 이제 20살 넘어서 돈 버는 맛으로 사는 거지. 뭘씨 죽을 때까지 다 먹여주면 그게 환자지 사람이야? 그죠? <laughs> 예? 자기가 죽을 때까지 다 해주면 환자지. 그게 자기가 스스로 고진감래. <laughs> 인생은 문자 잘 나오잖아. 고진감래. 뭔지 모르겠다. 아니면 인생은 뭐 고해성사? 아, 고해성사는 천주교에서 나오는 거네. <laughs> 어쨌거나 고 뭐야, 고 뭐. 인생은 고해다. 인생은 고통스러워요. 춤도 제가 다 해주면 좋겠지만 이렇게 좀 주면은 자기가 대충 살을 붙여요. 그래야 돼. 그래서 그 낚시꾼 주인이 포인트 잡아주면 자기가 고기를 좀 잡아야 돼. 고기 계속 건져봐. 차라리 고기 사 먹는 게 낫겠다. <laughs> 계속 고기 건지면 그 인내의 고통, 손맛, 기다림, 그 맛으로 낚시한다는 말은 들었어요. 그래서 니들이 손맛을 아냐? 그러는데 저는 또 안세진의 손맛을 아냐? 저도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이제 진짜 춤 좋아하는 여사님은 제 손맛을 보면은 바로 커밍, <laughs> 커밍, 커밍이야. 근데 아직 애석하게 제 손맛을 본 여성이 없어요. 왜냐면 전부 남자야. <laughs> 학생분들이 전부 남자라서. 자, 음악을 기계가 낡았어요. 빨리 저를 많이 이렇게 동영상을 구입하셔서 기계가 주인 닮아가지고 되게 오래 걸리네요. 아직도 안 나오네. 진짜 안 나오면 골치 아픈데. 네. 자,
여기서 돌아서야 하는가, 그냥 이대로. 할 말은 너무도 많은데 이렇게 끝나야 하는가. 잘 가라 그래 어디서든 잘 살아라 그래. 여기에서 접어야 할 사랑이 우리들의 운명이었네. 어디서든 행복해야 해. 나보다 잘 살아야 해. 부디 부디 행복해야 해. 여기서 돌아서야 하는가, 그냥 이대로. 할 말은 너무도 많은데 이렇게 끝나야 하는가. 잘 가라 그래 어디서든 잘 살아라 그래. 이쯤에서 끝나버릴 사랑이 우리들의 운명이었네. 어리숙이 행복해야 해. 나보다 잘 살아야 해. 부디 부디 행복해야 해. 부디 부디 행복해야 해.
예, 여기까지. 그래서 그 우리 모델분하고 틀려도 재밌잖아요. 이제 보시는 분이 너무 완벽하면은 재미가 없어. 그 요즘에 그래서 그 4050 시대는 CD판보다는 LP판을 또 선호한다 하더라고요. 그 뭔가 틀리는 맛도 좀 있고. 그래서 테레비 보면 요즘에 NG 모임집 보여주잖아. NG. 막 드라마 촬영, 코미디 촬영, 거기서 NG 난 것만 바로 편집했다가 그것도 언제 보여주냐? 전 국민이 테레비 앞에 모일 때가 있어. 추석날, 구정날. 그때 보여줘 NG 모임집을. 왜? 대박이거든. 그 방송국 PD들은요 시청률에 목숨 건다니까. 만약에 드라마 만들었는데 시청률 나와봐. 씨 PD 나가서 재털이 날아갈 때 국장한테. 야이씨 너는 밥을 처먹는 거야. 너 돈 그때 광고주 다 떨어졌어 니 때문에. 김 PD <laughs> 사표 싸. 시청률에 목숨 건다니까. 그 PD들이 그냥 집에서 오줌도 못 산대요. 시청률 안 올라갈까봐 만들고. 그래가지고 막 연예인 섭외하고 뭐 하다못해 개 등장이에요. 동물농장 나오잖아. 동물농장. 사람의 인기를 못 끄니까 개를 출연시키다니까. 강아지 출연시키지, 개 출연시키지, 도마뱀 출연시키지. 그게 사람보다 더 인기 있대. 그 동물농장이 인기가 올라가요. 그러니까 NG 모임집을 언제 보여준다? 명절날, 추석날, 구정날에 온 가족이 대한민국에 다 모여. 저만 빼고. 왜? 나는 솔로야. 나만 빼고. 나 명절날 씨 밥 못 먹는다니까. 다 문 닫아가지고. 아, 또 내 얘기했네. 어쨌거나 제가 우리 엔진한 것도 있어요. 그만큼 둘이 연습을 안 한다. 그 좋잖아요. 그래서 자연스럽잖아요. 둘이 너무 완벽하면. 예, 그래서 이제 이 제 거를 꾸준히 보신 분들은 상대 여성 목소리를 좀 듣고 싶어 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예, 비싸. 저한테 <laughs> 제가 듣게끔 해줄게요. 저한테 전화 주시고 오셔. <laughs> 그 얼굴도 보게 해드릴게. 예, 그래서 좀 틀린 부분을 그냥 우습게 넘어가 주세요. 에이, 그 니들이 그러면 그렇지, 씨, 뭐 안세진 맨날 니 말로만 조잘조잘하더니 그런 것도 못하냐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인간적이잖아. 되게 인간적이잖아. 얼마나 좋아. 틀리고. 사람이 어떻게 실수 없이 살아요? 그래서 부부싸움을 한 번도 안 해본 부부는 조심하래. 살면서 부부싸움 안 한 부부는 100% 헤어져.
살면서 대가리도 깨지고 부상당하고 냉장고도 나 그런 근데 그런 게 또 쌓여서 이혼한다도 어쨌거나 싸우면서 정들고 뭐든지 실패하면서 성공하는 거야. 그러니까 만약에 자기가 다니는 회사가 사장이 여러분 나는 여태까지 30년 동안 실패 한 번도 안 했습니다. 그리고 회사를 때려치래. 그 회사는 100% 망한대요. 야, 여러분 나는 옛날에 부도도 날 뻔했고 집도 팔았고 지금 부인도 세 번째예요. <laughs> 뭐 첫 번째 실패해서 부인이 집 나갔고 두 번째 돈 좀 벌어서 결혼했는데 또 실패해서 부인 나갔고 이런 사장 밑에 있는 사람은 성공한대요. 왜? 인간은 실패를 하는 거거든. 예. 실패 없는 성공은 영어로 사상구각 아니지 <laughs> 한문으로 사상구각 모래 위에 지은 집이야. 실패를 자꾸 겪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모델분하고 저하고도 지난 한 10년이면 강산도 변했는데 10년 동안 제가 엄청 많이 실패했어요. 그래서 가끔 10년 전에 손님이 와서 보면 그래. 아직도 <laughs> 진도가 안 나갔냐고. 그 말이 좀 보람 느껴요. <laughs> 10년 전에 온 손님 보면 둘이 보면 아직도 고마해. 변함이 없잖아. <laughs> 그렇죠? 그래서 제가 실패에 대해 변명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살아오면서 실패 안 한 사람하고는 절대 밥 좀 먹지 마세요. 실패 안 한 사람하고는 인간미가 없는 거야. 그래서 저는 실패를 많이 했습니다. 뭐 진짜 많이 실패했어요. 한 여자를 그동안 한 10명 사귀었죠? 10명 사귀었는데 다 실패했어요. 이분이 증인이야. 되게 인간적이에요. 저한테 오시면 되게 좋습니다. 너무 실패를 많이 해서 다분히 인간적이야. 동영상도 인터넷 유튜브에 올라가면 봐봐. 한 1800회 때 성공한 거 하나도 없어. <laughs> 아직도 지하 학원을 못 변하고 있어요. 실패를 아직도 실패 중이야. 그래서 저는 그래도 좋아합니다. 예, 언젠가는 성공하겠지 하는. 예, 그래서 그 1등 한 사람들은 항상 불안해돼요. 2등으로 떨어질까봐. 그래서 2등이 좋습니다. 2등이. 예, 항상 올라갈 길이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방금 우리 모델분하고 실패한 거에서 보시는 분들이 손가락질하 그럴까봐 아니면 비웃을까봐 <laughs> 변명한 거야. 그래서 실패를 한번 즐기십시오. 실패를 한 자만이 분명히 성공하고 지금까지 무도장에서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넘어지신 분 있죠. 마룻바닥에. 조심하세요. 넘어집니다. 만약에 무도장에서 여자 머리핀을 한 번도 안 떨어뜨렸다. 조심하세요. 여자 머리핀 떨어뜨립니다. 여자를 한 번도 무도장에서 안 넘어뜨렸다. 조심하세요. 언젠가 여자 한 번 넘어뜨립니다. 아, 그때는 제가 비법을 가르쳐드릴게요. 쪽팔리죠? 남들 다 춤추는데 마룻바닥에 여자 넘어뜨렸어. 이때는 여성분한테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넘어뜨렸으니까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그러면은 아마 여성분은 그 멘트를 영원히 기억할 거예요. 그죠? 지나간 말이겠지만 여사님, 제가 넘어뜨렸으니까 제가 여사님의 미래를 <laughs> 책임지겠습니다. 왜? 남자는 여성을 넘어뜨리면 책임져야 돼. 그죠? <laughs> 너무 말이 길었죠? 본론보다 이거 주연한테 <laughs> 포인트보다 개소리가 더 많네 이러니까 아씨. 하여튼 <laughs> 우리 부모님이 항상 저한테 항상 말하는 게 말 많으면 공산당이다 그랬는데 정말 말이 많네요. 자, 그래서 계속해서 안세진이 영상 나쁜 얘기는 흘려보내시고 좋은 얘기는 담아두셔서 실전에 가서 기억하시고 여성분한테 항상 써먹으세요. 그러면은 좋은 얘기, 제 거 듣다 보면 한두 개 정도 좋은 얘기는 있습니다. 그래서 방금 말한 실수로 여성을 넘어뜨렸을 때 책임진다고 던지시면 그렇게 불쾌할 여성은 없을 겁니다. 자, 감사합니다.